야, 비행기 진짜 정가운데다.
이번 판 이번 판 핑구로 대화하게 할래? 핑구로?
어?
핑구 핑구 대화. 핑구 핑구 배그.
<laughs>
<laughs>
피방인데.
야, 우리 핑구 대화 해보자.
<laughs>
나가 먼저 폈어. 땡겨.
일 번 맨션 못 땡겨.
오른쪽 같이 땡겨. 쟤네가 더 빨라. 빨리 죽이자.
내가 제일 빨라.
내가 안내할게.
내가 제일 빨리 도착은 했거든?
일 번 핑 쪽으로 가고 있어.
근데 피가 올라.
거기서 빨리 총 갖고 나와. 지금 일 번 핑 쪽.
어, 너네 집 갔어.
뭐야.
죽일 수 있냐?
하나 기절.
하나 그 큰 집. 하나 큰 집.
알아, 알아, 봤어, 봤어. 지금 바로 들어간 중이야. 아, 안 돼! 나 기절이야!
여기 총 없어. 여기 총 없어. 뭐, 조졌다리.
일단 무빙으로 피했어. 일단 내, 내 앞에 지금 권총 놔뒀거든? 나 피가 없어서 나 죽은 거야. 레드도트이랑. 나 뒤로, 나무 뒤로 뺄게.
어딨어?
아, 아, 저쪽 있어. 저쪽 뒤에 있어. 큰 집에 들어갔어, 큰 집 안에.
일로 뺄 수 있어. 뺄 수 있어. 빼봐.
딱 거기까지만 가면 사는데, 진짜.
호호호호. 구상 이리 와라. 구사라 구사라.
구상, 구상 오른쪽 집안에 있어.
네.
저,
와. 이 층 솔락. 이 층 이 층.
어! 여기 떡배. 야, 나 죽인다.
안돼. 어디야?
이 층 계단 바로 앞에. 나 여기 밑에 숨었어. 랄랄랄랄. 떡배야 조심. 붕대 있냐?
없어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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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알아, 알아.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
개멍청하다. 나이스!
일렙조끼.
얘, 얘도 없네.
여기 차 있다.
네. 라, 네. 어어어, 벌, 벌기 간다. 버, 버, 벌, 벌기, 전, 전방, 에이, 따, 따, 따. 어, 세웠어.
세울 거야. 저거 차 먹으려고.
어, 근데 우리 못 봤어.
우아, 우아지. 우회지 맞지?
차 주인의 도움 없이 저 혼자서 이 차를 제 차로 바꿔보겠습니다.
개멍청 우리 못 봤어. 쏠 수 있으면 쏴. 거기 먹었어, 저거? 갔냐?
가는 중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.
아, 잘 쐈는데 너무 안 맞았어. 저기 저기 삼백이십오. 근데 버, 버기는 버리고 갔을걸? 어, 버기 버리고 갔어.
세웠어, 세웠어, 세웠어.
아, 하긴 하긴. 나 근데 배율이 없는데? 무슨 총으로 쏘는 거냐?
벡터.
Wow. What the fuck?
버기 먹자.
Buggy 두 개야? 나 뒤에 버기?
이 번으로 갈게.
다시아 쪽. 가자 가자 그냥 가자. 봤지 봤지?
무시, 무시, 나 피 없어요. 무시, 무시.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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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나, 나, 내. Oh my god, I'm dying.
구상 줄게 구상. 아, 저 약간 부유해 보였는데.
어쩔 수 없어, me.
여기 데이시아 무슨 어, 여기 여기 또 있어, man. 또 있어, man. 여기 조심 조심. 앞에 차 있다, man.
어, 사람 있다. 차 터져, man.
쟤네 나 존나 쏴, man.
나 죽었어.
오케이, bye bye, man.
아, 이거 세웠어야 되는데.
오케이, 차 와, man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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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, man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Hello. Yes, bitches.
바로 사망인데?
Yes, I know, I know.
어, 차 한 대 더. 빨리 heal만. 힐템 총알만. 왔어, 왔어, man. <laughs> Bye bye. 어, 저, 와, 저기 사람 있다.
어, 앞에 사람.
어.
봤어, 봤어. 쟤 나 못 봤어, man. 쟤 나 못 봤어, man. 오케이, 쟤 무시, man.
오케이.
뒤에서 잡는다, man. 어, 앞에 사람 있다, man. 쟤도 나 못 본다, man. 쟤네 병신이다, man.
와, 쟤네 못 봤다, 너. 헉! 두 명, 두 명. 둘 다 거의 동시에 잘 죽여. 어.
일, 이, 삼, 사, 오. 아,
아, 안 돼!
아씨.
잘못 던졌는데?
그니까.
아, 조심해, 조심해. 너 앉아. 안 보이게. 어, 쟤네 아직 몰라, 아직 몰라. Nice. 하나만, 제발, 제발, 제발. 수류탄. 제 수류탄이다, 이거. 저기 말.
아!
아! 야, 근데 쟤 뒤졌겠다.
아, 아깝다.
개깝이다. 아, 쟤 뒤졌어. 쟤 죽였어.